반갑습니다. 1월 2일. 네, 저는 며칠 전 인스타에서 너무 괜찮은 카페를 하나 봤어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장소, 너무 괜찮은 장소를 하나 발견했네 하는 마음에 제가 오늘은 아침에 이쁜 동생이랑 같이 이곳을 오게 됐습니다. 이곳은 흔히 곶자왈이라고 하는 이렇게 밀림 정글처럼 만들어진 이 장소에 아주 오붓하게 이렇게 옹기종기 항아리도 모여져 있고 저렇게 산책로도 만들어져 있는 아주 특이한 이런 카페를 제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또 제주도에 한 카페를 소개를 하게 됐네요. 자, 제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제주살이 가이드라는 그 블로그를 하면서 제주도의 예쁜 장소만을 담겠노라 이렇게 해서 이제 블로그를 시작했는데요. 유튜브도 올해는 한번 해볼까 하고 제가 이렇게 예쁜 장소를 다닐 때마다 이렇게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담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주도 사랑하시죠? 제주도를 더 저와 함께 예쁜 장소를 하나씩 하나씩 발견하면서 알아갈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을 좋은 곳으로 안내할 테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023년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